지금 다들 건강하십니까? 네. 괜찮으십니까? 네. 저만 좀 안 괜찮네요. 저는 지금 귀도 멍하고 정신도 어디 반은 달아난 것 같고 왜 이런지 모르겠네. 그죠? 이게 요즘 시대를 스트레스가 많은 시대라고 해요. 오시면서 스트레스 좀 받았죠? 길 몰라서 딴 데 갔다 오신 분 안 계십니까? 아, 그러십니까? 예. 예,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지 말래요. 왠지 모르는데 지금 마치 고산에 올른 것처럼 제가 귀가 지금 잘 안 들리고요. 어, 정신도 약간 그렇고 한데 그래도 여러분의 미소가 저를 이렇게 소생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스트레스가요, 참 많은 시대라고 그래요. 정신적으로 이렇게 중압감이 오면 그 마음의 병뿐만이 아니고 육체까지 몸까지 상하게 하는 것이 예, 스트레스잖아요. 어디나 할 것 없습니다. 가정에도 스트레스 있어요. 여러분 가정에 스트레스 없어요? 있기 싫어갖고 여기 다 나왔잖아요. 뭘 제가 다 알아요. 그죠? 여러분 직장에는 어떻습니까? 매일 아침에 출근할 때마다 만세 오늘 출근합시다 이런 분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가족 생각하고 자식 생각해서 그 도시락 하나 들고 나가는 데가 직장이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스트레스가 아주 많죠. 교회 어때? 교회. 우리 교회는 스트레스가 없죠. 열 명밖에 안 돼. 이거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우리 교회는 스트레스 있어요? 나는 스트레스가 엄청 많거든요. 엄청 많아요. 아파도 아프다고 할 수가 있나? 에? 누가 뒤에서 한 대 때리면 아프다고 할 수가 있나? 슬픈 일이 있어도 자식이 속을 썩이고 이렇게 마누라라고 하면 또 욕먹겠다. 우리 사모님이 스트레스를 줘도 교회 와서 고자질을 할 수가 있나? 교회에 와보면요, 전부 우리 사모 편이야. 나보고 사모 잘, 잘 해주라는 거예요. 그때마다 속으로는 알았습니다. 속으로는 내 마음도 모르면서. 교회에 스트레스 엄청 많아요. 오늘은 된밥이 나와서 스트레스, 지난번에 진밥이 나와서 스트레스. 여러분, 그러는 주방 식구들은 스트레스가 오죽하겠습니까? 주방 식구들은요, 말할 수 없는 스트레스. 그러니 스트레스 없는 장소 없고 스트레스 없는 사람 없다. 요즘 시대가 그렇거든요. 스트레스라고 하는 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못할 때 자연스럽게 느끼는 감정, 저절로 찾아오는 거예요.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기 싫은데 원하지 않는데 억지로라도 해야 되는 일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일 없습니까? 저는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있습니다. 하기 싫은 설거지 억지로라도 해야 되는 거죠. 안 쫓겨나려면.
그때 스트레스 있어요. 어, 내 해야 될 일이 많은데, 그렇다고 제 입장에서는 설교 준비하고 뭐 준비하고 뭐 야외 예배 준비하는 것이 급하지만 우리 집사람 입장에서는 설거지가 급한 거예요. 출근하기 전에 그거 마치고 가야 되니까. 하기 싫은 일 할 때도 스트레스입니다. 세 번째는요, 감정 노동하는 사람들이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요. 여러분, 감정 노동이라고 아십니까? 가정에서 감정 노동 많이 하셔야 돼요. 다른 사람의 감정을 잘 살펴드리기 위해서, 누구겠어요? 부인님의 감정을 잘 살펴드리기 위해서, 같이 사는 누군가의 감정을 잘 살펴드리기 위해서 나는 마치 가면 쓴 사람처럼 항상 웃는 사람들, 스튜어디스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항공승무원들, 또 어디 매장에 가면 앞에 프런트에서 세일즈 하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고객이 와서 신경질 내면 같이 싸워요, 말아요? 그죠? 못 싸워요. 저는 옛날에 원고 없는 얘기하면 오늘 또 설교 길어지는데 안 되는데, 제가 어느 회사에 다녔잖아요. 대기업에. 제가 고객 서비스 팀장 했다고요. 핸드폰 파는데 기업이니까 뭐 다 아시는 대로 에스케이텔레콤이잖아요. 그러면 머리 좋은 사람들은요, 대기업이 함부로 하지 못한다가 하고 자기 모델 마음에 안 들고 핸드폰 마음에 안 들면 거기 현장에 와갖고 바닥에 일단은 부숴요. 바꿔주래요. 그러면 같이 싸워요, 말아요? 못 싸워요. 절대로 못 싸워요. 이런 게 이제 감정 노동이에요. 여러분 교회에서 스트레스 없잖아요. 여러분은. 저는 일종의 감정 노동자예요. 여러분이 슬픔을 같이 슬퍼해야 되고 기쁨도 함께 슬퍼해야 되는데요. 여러분이 슬퍼서 왔고 위로받기 위해서 왔는데요. 나부터 먼저 위로해 주세요. 내가 만일 그런다면 제가 목사 자격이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좋은 일이 왔는데요. 내가 슬프다고 여러분의 좋은 일을 그냥 아 척도 안 해. 그냥 못 들은 척해. 그러면 여러분 삐져갖고 그 이튿날 다른 교회 갈 거잖아. 그죠? 이런 감정 노동하는 거 우리 대부분이에요. 여러분 가정에서 자녀가 슬퍼하는데 그 슬픔을 같이 안 나눌 수가 있겠습니까? 기뻐해도 기쁨도 같이 나눠야 되고 내 감정하고 관계없이 상대방을 생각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일면이기도 하잖아요. 예수 믿으면서 시장에 가서 콩나물 값을 깎다가 같이 막 싸우다가 하면 나중에 나 어느 교회 누구 권사요 이럴 수 있습니까? 그때는 예수사랑비전교회라고 말하지 마세요. 너무 잘 알아. 그죠? 이런 예수 믿는 것도 어쩌면 감정 노동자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어갈 수 있을까? 자기 인생을 윤택하게 건강하게 살아가려면 꼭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스트레스 해소하죠?
오늘처럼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만든 세계에 나와서 자기 일상을 벗어나는 것만 해도 많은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오늘은 집에서 싸우다가 나왔어도 여기 오는 순간에 다 잊어 잡숫고 여기 와서는 다들 웃고 계시잖아요. 그죠? 오늘 아침에 싸우신 분들 틀림없이 있을 거예요. 그죠? 있어요. 어느 집은 여기 모시고 오려고 골프채 사주기로 약속하고 모시고 왔대요. 예? 교회 일에 한번 헌신 봉사하고 우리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얼마나 좋아요. 저도 내년에 우리 집사람이 안 올라 하면 골프채 하나 사준다고 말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런 일상만 벗어나도 스트레스를 많이 줄일 수 있고 건강하잖아요. 우리가 예배당에서만 일 년 내내 예배드리지 않고 오늘처럼 이렇게 하나님이 만드신 현장에 나와서 예배드릴 때 우리 스트레스도 줄지만 하나님이 만든 작품 가까이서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늘은 우리 스트레스만 줄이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들을 보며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같이 경험하고 그 사랑과 은혜를 채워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요, 여기서 갈비만 자꾸 세지 말고 몇 개 먹을까 개수 세지 말고요, 공중에 나는 새도 한번 보세요. 지금 우리가 한 시간 정도 있었는데 새 한번 보신 분 계십니까? 봐요. 지금도 집중하니까 제가 날아가잖아요. 소리 내고 가잖아요. 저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갔는데, 샤워하러 갔는데 열려있잖아요. 창문이. 환풍기. 새가 얼마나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주는지 이곳이 천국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여기 와서 우리가 땅만 보고 고기만 보고 것이 아니라 공중에 나는 새를 보시면 무슨 생각이 나요? 하나님 생각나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제게는 엔진도 달아주지 않았는데 어떻게 저 공중을 날아다니며, 여기에 있는 들에 핀 백합화나 꽃을 한번 보면, 여기 푸른 나무들을 보면 누군가 이 가뭄에 물 한 모금 갖다 주는 사람이 없는데도 쟤들이 어떻게 저렇게 푸른 자태를 자랑하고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꽃을 우리에게 보여주며 그렇게 여기에 기다리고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저들을 입히시고 붙잡고 그 생명을 공급해 주기 때문이지 않겠어요? 그것을 보고 꽃만 보지 마시고 새만 보지 마시고 그것을 만드신 하나님을 보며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야외 예배를 제대로 드리고 가는 것이지 않겠어요? 저는 이런 데 오면 일부러 찾는 분이 한 분 계세요. 여러분 누구 찾으세요? 이런 데 오면 산에 사는 산사나이 자연인 찾으십니까? 아니면 뭐 여기서 등산하는 분들 찾으십니까? 저는 이런 데 오면 꼭 찾는 분이 한 분 계세요. 개미.
저는 산에 가면 꼭 개미를 찾아봐요. 한참을 같이 머물러서 개미가 군집해서 공동체 생활을 어떻게 하며 누가 열심히 일하고 집에서 이렇게 쓰레기를 갖다 버리기도 하고 먹이를 잡아오기도 하고 집을 짓기도 하고 단체로 얼마나 분주하게 다니는 그분들을 보시면 우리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생각지 않을 수가 없어요. 개미는 먼지만도 못하잖아요. 그런데도 그것이 어떻게 자기 덩치보다 큰 짐을 지고 자기 인생을 살아가며 서로 어떻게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서 서로 협력해서 일을 하며 이런 것을 보면 사람이 먼 산 위에서 올라가서 앉아서 보면요, 저 높은 산에 올라가서 내려다 보면 우리가 마치 한 점에 불과한 개미나 다를 바 없는 존재일 뿐이거든요. 그 순간에 하나님의 눈에는 나도 개미 같은 인생이구나 생각하면 나 같은 인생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오늘 이 산중에서 드리는 예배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산에 나는 새나 꽃이나 개미만 보고 갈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고 아름답다 감탄하시는 한 장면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땅에 있는 우리를 보고 가장 선하고 아름답다 하고 감탄하실 때가 언제일까요? 오늘 시편에 보면 뭐라고 그래요? 일 절에 보면 보라, 보라 형제들아, 형제들이 연합하며 동거하는 것이 참으로 선하고 아름답다 그랬죠. 그러니 하나님의 눈에는요, 형제들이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눈에는 참 아름다운 장면이라고요. 여러분, 형제라고 하면 집에 있는 언니, 오빠, 누나, 동생 이렇게 한 가족이 아름답게 사는 모양이 하나님이 보시면 그렇게 선하고 아름다운 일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성경에서 말하는, 말씀하시는 형제는 항상 예수 믿는 사람들인 거예요. 우리 같이 예수 안에서 서로 한 가족 된 사람들이 예수 이름으로 모여서 서로 사랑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서로 격려하고 기쁨도 나누고 슬픔도 나눌 때 그 순간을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고 아름답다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여기에 모여있는 이 순간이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참 아름다운 장면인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아래 모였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한 가족으로 모인 줄로 믿습니다.
뭐 별로 한 가족 하기 싫은가? 아멘은 이렇게 이쪽과 이쪽은 별로 안 나왔어요. 어떡하지? 고기 굽는 분들한테 물어봐야 돼. 가족만 줄 거예요? 이쪽에도 주실 거예요? 그죠? 우리는 아멘 하든지 안 하든지 아주 중요한 것은요, 예수 이름으로 서로 형제 자매된 하나님 안에서 가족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제가 목사로서 목회 철학이라고 할까 신앙이라고 할까 제 가치는요, 그냥 형식적으로 예배 드리고 때되면 모여서 교회 행사하고 이런 목사 말고 여러분과 죽는 날까지 그냥 한 가족으로, 속으로는 할머니요, 어머니요, 형님이요, 누나요, 동생이요, 여동생이요, 그렇게 제 한 가족으로 여기며 살려고 합니다. 저만 그래야 할까요? 우리 모두가 그렇게 신앙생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제가 억지로 우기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잖아요. 보라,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보라, 너의 어머니가 계신다라고 하잖아요. 세상적으로 보면 그들은 남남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 아래에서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서는 모두가 한 가족으로 살아야 한다는 새 가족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곳에 와서 한 가족으로 그렇게 살아갈 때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는요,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야외 예배는요, 한 가족으로 살아가는 구체적인 연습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가급적 오실 때 나 혼자 오지 말고 태워서 오시고, 또 이분들처럼 먼저 와서 불 붙이시고, 또 먼저 고기 준비하시고 야채 준비하시고, 누군가를 위해서 뭔가를 하면서 연습하는 그런 것이 한 가족으로 살아가는 연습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께는 우리가 삶으로 인생으로 드리는 산 제사요 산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같이 이런 예배를 하나님은 정말로 기뻐하시는 날이죠. 그렇게 형제가 연합하고 동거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두 가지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는요, 형제가 서로 연합해서 동거하면 거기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형제가 연합해서 하나 되는 곳에는요, 반드시 하나님도 함께 계십니다. 뭐 갈수록 자신이 없습니까? 성경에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하나님이 뭐래요? 함께 한대잖아요. 그런데 여기 두셋만 모였습니까? 이십 명, 삼십 명만 모였습니까? 올해는 백 명이지만 내년에는 이백 명이 모여서 두셋, 이십 명, 삼십 명, 백 명, 이백 명 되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쪽에는 갈비 한 개씩 빼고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죠? 두세 사람 모이면 항상 형제가 연합해서 동거하면요, 거기는 하나님이 반드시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들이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예요? 형제들이 막 싸울 때예요. 둘이든 셋이든 모여서 행복하게 있으면 우리의 마음이 흡족하고 내 마음이 거기에 막 참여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죠? 하나님이 동일하신 것입니다. 오늘 보면요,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이렇게 수염에 넘쳐 흐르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에 내림 같도다. 이것이 형제가 연합해서 동거할 때 그림이에요. 모습이. 헐몬의 산은 그 당시에 가장 높은 산인데요, 주변은 황무지고 다 메말라 있는데 산 꼭대기에 만년설 눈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 눈이 이슬로 이렇게 밤낮의 기온 차이로 이슬로 내려서 주변에 있는 식물이 먹고 살기도 하고, 그 이슬이 뭉쳐서 물이 되면 그 강에 물을 공급해서 호수에 모여서 사람들까지 전해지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와 은혜가 충만한 모습을, 하나님이 임재하신 모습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을 넘쳐서 온몸에 흘러내린다 하는 것은 사람이 만들 수 있는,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름이 아니라 성령의 기름을 상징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모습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고기를 드실 때나 찬송을 부를 때나 사진을 찍을 때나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야외 예배를 드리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함께 할 때 주시는 복은요, 마지막에 이렇게 했어요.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주실 복을 말씀해 주시는데 영생의 복을 주셨습니다. 어디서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고 있을 때 거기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나니 너희에게 영생의 복이 있을지로다. 우리가 연합해서 동거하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천국에서 누릴 복을 이 땅에서 먼저 누릴 수 있도록 맛을 보게 해준다, 이런 말씀 있죠. 여러분, 영생하면 내가 나중에 죽어서 천국에 가서 누릴 복이야, 이렇게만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에는요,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참 하나님이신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나와 친밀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내가 말씀하셔서 다 들어주시고 내가 외로울 때 친구 되어주시고 내가 아무도 의지할 데가 없을 때 하나님이 유일한 나의 안식처가 되어주신다면 그것이 천국에서 누릴 복이지 않겠습니까?
그 복을 형제가 연합할 때 누리게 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오늘 우리처럼 이렇게 예수 이름으로 한 자리에 모여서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친구가 되어주고 외로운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게 되면 그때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에서만 누릴 수 있는 위로와 평강과 은혜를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고기만 먹고 나아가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소풍 피크닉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산제사로 형제가 연합해서 동거하는 아름다움이 있는 복된 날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